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플러스 5.26% 상승한 상태에서 금요일날 종가 마감을 좀 해줬었고, 우리가 지금 재영솔루텍에 있어서 기다려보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재영솔루텍이 어떤 것처럼 마치 이 HJ중공업처럼 무엇을 바로 투자 경고 해제를 시켜놓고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을 기대해보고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때 당시도 지금 보시면 이 HJ중공업이 이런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가 진행되면서 굉장히 두 차트의 유사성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주가가 상승하다가 5일선을 깼으면서 어디까지 밀렸습니까? 이렇게 기준봉이 출현해줬었던 걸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상승한 것을 절반 정도까지 밀렸다가 우리가 투자 경고로 진행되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4일차까지 기다렸다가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3일차까지 음봉이 떨어지다가 4일차 때 반등 흐름이 연출이 되면서 그 이후로 다시 한번 흐름을 다져놓고 어떻게 됐습니까? 투자 경고를 이날에 정확하게 해제를 시켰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해제를 시켜놓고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아내줬었기 때문에 재영솔루텍도 이렇게 만약에 진행된다라고 했을 땐 이 구간에서부터 시작해서 5일선을 훼손하면서 주가의 하락이 있었고 3일차까지 해서 음봉을 띄워주다가 4일차 때 아래꼬리 말아올린 양봉을 하나 띄워주면서 21선에서의 지지를 연출해줘 놓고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5일선을 올라탔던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면 앞으로 며칠 정도를 더 기다려 보셔야겠습니까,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딱 6일차이기 때문에 4일 정도가 더 남았던 상황에서 여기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흐름을 보여주다가 4일차 때 어디에 여러분들 이전에 있었던 15일간의 종가 중에서 최고가 바로 직전까지 딱 갖다 대놓는 자리가 연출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 다음날부터 시작해서 시원시원하게 장대 양봉이 출연해줄 수 있는 이 재영솔루텍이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이 재영솔루텍 입장에서는 투자 경고를 과연 어떤 식으로 해제하면서 상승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을지가 가장 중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SPG라는 종목이 올라가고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 이유는 뭐냐면, SPG가 최근에 주가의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던 것은 이런 구간에서 LG와 액추에이터 관련해서 로봇 쪽으로 엮였었던 이 SPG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액추에이터를 기존에 무엇을 하고 있었던 것을 바로 스마트폰 부품으로 활용하고 있었던 것을 로봇 쪽으로 사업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내용의 이슈가 터져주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됐기 때문에 로봇 중에서도 특히나 어떤 것과 SPG와 아주 깊숙하게 엮여있는 같은 테마인 이 재영솔루텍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재영솔루텍의 기대감을 증폭시키면서 주가 상승 흐름을 연출해줬었고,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붙여봐줄 수 있는 펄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말 못할 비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말할 수 없는 비밀, 도대체 이게 주걸륜도 아닌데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다라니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그런 부분까지 하나하나씩 다뤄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댓글에 나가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신고가 좀 이어나가 보자라는 측면에서 신고가라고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작성을 해주시는 순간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유튜브 측에서 알고리즘이 이 영상이 뭔데 이렇게까지 댓글이 많죠라고 하면서 개인분들한테 추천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보시다시피 개인분들이 440만 주를 한 달 동안 매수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분들이 유튜브를 시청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주가가 조금 올라온다라고 해서 매도세를 쏟아내게 됐을 때는 윗꼬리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재영솔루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신고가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서 구독이랑 좋아요까지 같이 눌러주시는 순간 어떻게 된다고요? 유튜브 측에서 알고리즘이 자동으로 영상을 추천을 해드리고 개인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매수세로 쏟아들어올 수 있을 뿐더러 매수세로 쏟아들어오지 않는다고 해도 매도하고 나가면서 재영솔루텍 올라가는 것을 방해하진 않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댓글에 신고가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내용 시작해볼 건데, 일단 우리가 세력들이 지금까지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재료를 붙여봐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재료라고 하는 것은 뒤에 사실 그 이면에 숨어있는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도대체 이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추가 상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계시죠? 이 재영솔루텍은 지금 전환사채라고 하는 것이 40%나 되어 있는, 그러니까 총 주식수 대비해서 40%나 전환사채를 발행을 했었던 굉장히 전환사채가 많은 기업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환사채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convertible bond, 영어로는 이렇게 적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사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결국에는 빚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쉽게 생각하면 내가 사업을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이 A라는 기업 측에서 사업을 하기 위한 자금이 없다라고 했을 때는 이 자금을 어떤 식으로 충당한다? 바로 빚을 통해서 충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반적으로 개인과 사채꾼의 거래에서 있어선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됩니까, 여러분들? 사채꾼한테 돈을 빌려온 다음에 나중에 갚을 때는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지급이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게 상장사에서는 다르게 적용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사채 세력들에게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주식을 주는 방식으로 나중에 이 주식이 전환되어서 매도하고 나갈 수 있는 주식을 주는 방식으로 해서 지급이 된다는 말씀이고, 그러면서 돈을 받아온다는 말씀인데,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1년 뒤에 추가적으로 상장을 하면서 매도하고 나갈 수가 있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여기에 만기 이자율이라든지 표면 이자율에 대한 부분이 써져 있는데 이 이자율은 그냥 무시하셔도 된다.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것 같은 경우에는 0%로 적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이에요. 아니 그러면 사채꾼 입장에서는 돈을 빌려주는 이유 자체가 없지 않나요? 돈을 빌려줬을 때 이자를 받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 그게 의미가 없잖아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평균 단가인 전환 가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재영솔루텍이 평단이 2,200원입니다, 600원입니다, 500원입니다 이렇게 써져 있는 것처럼 평균 단가가 써져 있는 전환 가액이다라는 게 있다라는 말씀이고, 그 전환 가액이 얼마 있었던 재영솔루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750만 주가 600원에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인다? 바로 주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전환 청구권을 행사하면서 나중에 이 지금 팔아도 얼마예요, 여러분들? 1,800원이기 때문에 3배 가까이 상승하고 한 200% 정도 수익을 안겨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일반적인 전환사채 종목들의 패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 구간에서 전환사채 한번 덤핑을 했었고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덤핑을 했었던 상황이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쏟아져 나올 수 있는 것은 200만 주 가까이가 더 남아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소화해주고 올릴지 아니면은 더 위로 올라간 구간에서 덤핑하고 나갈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나가겠다는 말씀이고요. 일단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재료로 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짚어봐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자, 앞전에 이 SPG 같은 경우에도 보시다시피 LG와 로봇 액추에이터 사업 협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확실하게 업무 제휴 협약서를 맺은 케이스고 그런 게 아니라, 자, 보시다시피 사면 같은 경우에 어떻게 했습니까? 빅테크 두고 수주 임박이다라는 내용의 굉장히 애매모호한 냄새만 풍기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었던 상황이고, 우리가 충분히 재영솔루텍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을 어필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자, 여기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재영솔루텍이 로봇 산업으로서의 대전환에 나서면서 주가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면서 국내 유래 스마트폰 AF 액추에이터 자체 생산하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최근에는 휴머노이드 로봇용 정밀 액추에이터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신성장 동력 확보에 나선 모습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재영솔루텍이 지금 엮여있는 회사가 어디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삼성전자와 LG전자, 여기 지금 이미 내용을 풀어놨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이 액추에이터라는 것을 토대로 삼성전자와 LG전자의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사 공급망에 안정적으로 진입할 수 있었다라고 지금 기사 내용이 써져 있는 건데, 이것은 지금 뭡니까 여러분들? 스마트폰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이제는 어떤 걸로 전환을 한다? 로봇용 정밀 액추에이터 개발에 박차를 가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 로봇 쪽으로 이제 테마를 변경하겠다라는 얘긴데, 기존에 있었던 기술력을 바탕으로 로봇 쪽을 개발해보겠다라는 얘긴데, 나중에 이렇게 됐을 때는 마찬가지로 또 어떤 게 공급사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삼성이라든지 LG가 공급사로 다시 한번 등장을 할 수 있다라는 그 기대감이 지금 붙어봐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질적으로 뭔가 이루어지는 게 없더라도 이런 내용의 기사는 얼마든지 쏟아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특히나 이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은 삼성 같은 경우에는 로봇 쪽을 굉장히 강화하는 상황에서 엔비디아와의 협업이 이슈가 됐었고, 추가적으로 LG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쪽으로 협력하는 내용의 찌라시가 돌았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내용이 다 연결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재영솔루텍은 간접적으로 어디랑 협력하고 있는 회사입니까? 엔비디아라든지 테슬라랑 협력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는 내용을 분명히 퍼뜨릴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게 굉장히 타당한 이유는 뭐냐면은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 SK 인수설 또 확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SK 측에서나 아니면 휴림로봇 측에서 공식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 SK의 인수가 되게 생겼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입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이전에 터져나왔었던 이 사면 측에서 빅테크 두고 수주 임박처럼 썰을 내보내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될 수 있는 재영솔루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하지만 우리가 그 이면을 들여다놓고 봤을 때는 어떤 내용? 바로 이 전환사채 세력들의 말할 수 없는 비밀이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이걸 왜 말할 수 없냐면요. 우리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지금 전환사채라고 해서 내가 돈을 빌려왔는데 그거 지금 수익 안겨줘야 되니까 주가 상승시키고 있는 겁니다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들 바로 금융감독원에서 조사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내용의 이슈를 붙여봐주면서 그걸 뭐라고 얘기했나고요? 여러분들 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재료를 붙여봐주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되고 있었던 재영솔루텍이면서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연출될 때는 마치 어떤 것처럼 사면처럼, 자, 사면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에서 이 내용의 이슈가 터져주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 아무렇지도 않게 돌파를 좀 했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일단 투자 경고를 해제를 시켜놓고 바로 직전에 여기 있었던 종가보다 낮은 구간에서 갖다 대놓은 다음에 그날이 그러면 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목요일이라고 봐주시면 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갖다 대놓은 다음에 금요일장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상승이 연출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넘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지켜보면서 타점 대응을 할 거다라는 말씀인데, 제가 앞전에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매수 타점을 드렸었냐면은 이렇게 상승 흐름을 보여주다가 눌러봐주면서 21선까지 한번 터치해놓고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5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는 재영솔루텍이 이 구간에서 전환사채 물량을 철저하게 소화해주는 걸 지켜보면서, 자, 바로 이날이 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11월 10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종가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유지를 해주는 걸 지켜보면서 11월 10일 날 재영솔루텍을 1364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말씀을 좀 드렸었고, 자, 보시다시피 대응방에서도 마찬가지로 11월 10일 날 재영솔루텍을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1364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잡아가 보시자라고 말씀드리면서 그 이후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드렸던 구간은 이 구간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이 투자 경고로 진행되는 케이스에서는 4일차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었고, 이날이 바로 투자 경고 4일차였었기 때문에 이날이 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11월 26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 마찬가지로 보시다시피 11월 26일 날 재영솔루텍을 어떻게 한번 해보시자 1668원 부근에서 매수 타점 잡아가 보시자고 말씀드렸었는데, 1668원이면은 지금 분봉상 놓고 봤을 때는요. 자, 여기 지금 제가 검정색으로 쳐놓은 구간이 1668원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까지 해서 종가까지 해서 대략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약 10% 정도 수익권에 있는 재영솔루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씀드렸다시피 재영솔루텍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를 지켜보면서 만약에 넘어가지 못하게 되는 케이스에서는 이렇게 쌍봉으로도 충분히 연출될 수가 있는 재영솔루텍이다 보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대응을 해나갈 거다라는 말씀인데, 재영솔루텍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문자로 안내 받아보시면서 여기 대응방 링크를 통해서 이 대응방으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위에 보이시는 번호인 010-2733-8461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확인하고 재영솔루텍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현재 지금 이렇게 진행 중에 있는 게 구독자님들 대상으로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참여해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 명 달성하는 것이 목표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 전까지는 유료 전환할 계획이 없다라고 짚어봐 드렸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참여해서 수익 많이 보게 되시면 여기 영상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공유하기라는 것을 토대로 내가 이 채널 통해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라고 하면서 주변 분들께 공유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좋아요 같은 경우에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나올 때마다 꾸준히 시청해주시면서 구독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 명 달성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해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을 때 여러분들 참여 많이 해보시면 되겠고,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라고 해서 확인이 되실 텐데 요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는 요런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이 링크 이상한 스팸 같은 게 아니라 자세히 보셨을 때는 전화번호가 적혀 있고 여기 위에 있는 번호랑 일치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계시죠? 요걸 딱 클릭해 보셨을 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자동으로 연결이 되실 텐데 문자 내용에 이미 문의라고 해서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다 여러분들이 재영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서 뒤이어서 제가 매집주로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로 한 가지 가져왔는데, 재영 비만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께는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자, 우리가 이 매집주를 진행하기 이전에 바로 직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로보스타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지금 자막에서도 보시다시피 많이 들어보셨죠? 로보스타가 어떻냐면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확인이 되고 계시죠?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로보스타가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우리가 만약에 여러분께 아무리 좋은 이 매집주를 추천드린다라고 해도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뭔가 이전에 진행했었던 게 확인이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믿음을 갖기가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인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검증을 해봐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어떤 영상에서 휴림로봇 영상에서 조회수가 3600분 가까이가 시청을 해주시면서 9월 13일 날 찍었었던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9월 13일 로보스타 우리가 정확하게 한번 확인해보시면요. 자, 로보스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간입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런 구간에서 추천 안내를 드렸었다라는 말씀인데, 이전에 있었던 고점까지 야금야금 다 올라온 자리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쏟아져 들어오면서 바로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9월 12일 금요일날까지 캔들 지켜보면서 촬영을 했었다라는 말씀인데, 왜 그렇겠습니까? 9월 12일이 금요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9월 13일은 토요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로보스타 안내 드린 이후로 로보스타가 어떻게 진행됐어요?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다라는 말씀인데, 단기적으로 몇 퍼센트 정도, 226% 정도 상승 흐름이 연출됐었다라는 말씀이고, 매도를 진행한 곳은 바로 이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다음 날부터 시작해서 투자 경고로 진행될 것이 자명했기 때문이죠.
이전에 진행했었던 매집주는 로보스타의 케이스를 토대로 검증을 해봐드렸다고 생각이 들고, 제가 이 다음번으로 가져온 매집주는 최근에 보시다시피 이 ABL바이오라는 종목 2연속 상한가를 간 이후로 윗단에서 버티고 있다가 추가적인 금요일날 상승세가 나왔다는 말씀이고, 리가캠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상승세가 나오면서 G2G바이오도 이렇게 상승이 있었던 금요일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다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D&D 파마텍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프로티나 같은 경우도 신고가 부근에서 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가져온 매집주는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이고, 보시다시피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연기금 같은 경우에도 사모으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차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종목인데 이 종목의 최근 구간을 한번 놓고 보시면 어떻습니까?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로보스타랑 굉장히 유사하게 기준봉이 하나 출현을 해줘놓고 딱히 세력의 이탈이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디까지? 전고점 부근까지 다 야금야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바로 직전까지 갖다 대놓은 다음에 슈팅을 줬었던 게 이 로보스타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 종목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자면요. 이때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됐다가 상승했던 것을 거의 대부분 다 반납한 자리에서 바닥을 찍어주면서 한 단계 한 단계씩 레벨업하면서 이전에 있었던 고점까지를 찌르고 빠졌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물량을 지금 장악해놨던 상황이라고 하면 우리가 이 다음번 구간인 이런 구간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까지 올라왔을 땐 대략적으로 100% 정도 수익 볼 수 있으면서 최근에 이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미쳐 날뛰는 걸 생각해봤을 땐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는 종목인데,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는 200% 정도 상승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200%씩 상승할 수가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제가 추천드렸었던 로보스타 226%가 올라가는데 한 달 반밖에 안 걸렸습니다. 충분히 가능한 수치다라는 말씀이고, 특히나 이 종목은 여기서 아주 집중적으로 매물 소화를 해주면서 이 종목이 여러분들 입장에선 마음에 드실 이유는 뭐냐면은 재영솔루텍도 지금 시가총액이 굉장히 조그마한 스몰 캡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3천억밖에 안 되는 스몰 캡 종목이다 보니까, 그러면서 과거에 이렇게 화려하게 상승을 했었던 끼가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충분히 이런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말씀인데, 2733-8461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실 때 우리가 비만이라고까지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요, 이번 종목까지 여러분들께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 나중에 이 종목도 로보스타처럼 시원시원한 상승 흐름이 연출됐을 때는 여러분들께 공개를 할 겁니다. 공개했을 때 여러분들이 아 그냥 그 받아가서 수익 볼 걸 그랬는데 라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2733-8461로 재영 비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시면 이번 비만 치료제 관련 매집주까지 같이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뭐 우리가 재영솔루텍 이야기로 돌아와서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재영솔루텍이 실질적으로 예를 들면 삼성전자라든지 아니면은 LG 쪽으로 액추에이터 쪽으로 해서 협력하는 내용의 이슈가 없다 하더라도 그런 내용의 이슈를 부각시키면서 올라갔었던 것이 뭡니까 여러분들? 휴림 로봇이었다라고 하시면 되고, 삼성전자와 SK가 같이 엮였었던 종목이라고 하시면 되겠는데, 이런 구간에서는 삼성 관련해서 엮였었고 이런 구간에서는 SK 관련해서 엮였었던 게 바로 이 휴림 로봇이었다라고 하시면 되겠는데요.
충분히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실체가 없어도 무슨 인수설, 무슨 설 이렇게 하면서 충분히 주가가 상승 흐름이 연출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인데, 어쨌든 간에 이 구간에서 전환사채 세력들은 물량 소화를 해줬었기 때문에 마치 어떤 것과 비슷하게 진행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 바로 이 휴림로봇과 비슷하게 진행될 확률이 높다라고 하시면 되겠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주가를 일단 상승시켰다가 이 구간에서 전환사채 물량을 소화를 해줘놓고 다시 한번 여기서 90만 주 가까이를 소화를 해줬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때 당시에는 350만 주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나머지 350만 주 정도를 덤핑하고 나갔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딱 이런 구간에 지금 위치에 있는 재영솔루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자, 보시다시피 어디서 꺾어서 내려갔다가 이 5일선을 꺾어서 내려갔다가 21선에서 망치형 캔들을 출현시켜 놔놓고 연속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었기 때문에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유사하게 망치형 캔들까지 출현해주면서 21선에서의 지지가 연출됐던 것도 굉장히 비슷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같이 살펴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HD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오기 이전에 이 상승했던 것을 절반 정도 반납하는 구간, 그러면서 21선에서의 지지를 연출해줬었던 구간, 그러면서 4일차, 투자경고 4일차에서 바로 직전까지 밀어붙여놓고 해제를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번에 장대 양봉을 시원시원하게 날려줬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떤 것과 비슷하게 진행될 확률이 높다. 재영솔루텍도 이 HD중공업과 비슷하게 진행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특히나 우리가 세력의 이탈이 있지 않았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 3일 동안의 세력들이 다 털고 나갔다라고 하기엔 굉장히 거래대금이 부족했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때 당시에 상승을 했을 때 거래대금이 이만큼이 터졌었던 재영솔루텍이 이 위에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더 나가지 않았다는 것은 우리가 이 추가적으로 전환사채 물량을 소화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면서 개미도 털어주기 위해서 주가를 눌러봐줬었던 세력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철저하게 물량 소화한 다음에 주가가 상승할 때 우리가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대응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전환사채가 많은 종목들은 끝이 안 좋게 되는 케이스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바로 이 웰바이오텍의 케이스라고 봐주시면 되겠는데, 자, 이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도 이 구간에서 주가를 한번 물량 소화를 해줘놓고 상승세를 보여줬었는데, 이때 당시에 어떤 걸요, 여러분들 전환사채 물량을 소화를 해줬었고 주가 상승이 연출되다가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전환사채가 덤핑이 좀 됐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재영솔루텍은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지 않으면은 나중에 이 웰바이오텍처럼 충분히 거래가 정지되는 사태도 아예 가능성이 0이라고 할 수는 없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할 건데, 재영솔루텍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안내 받아보시면서 여기 대응방 링크를 통해서 이 대응방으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2733-8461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문자통 주시면 확인하고 재영솔루텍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 안내드리면서 대응방 링크까지 같이 말씀을 좀 드릴 거고, 여러분들께 물론 이제 영상도 찍어드릴 거다 보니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아무래도 영상보다는 문자로 그리면서 대응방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전에 신성델타테크라고 하는 종목이 2연속 상한가를 가나 싶더니만 이 두 번째 상승 캔들이 이렇게 갑자기 내려가면서 시가 이탈 패턴이 좀 발생을 했었는데, 이때 당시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분봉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투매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서 시가를 이탈하면서 윗꼬리 음봉으로 바뀌었었던 종목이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자, 그러면서 만약에 제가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거 매도하시죠라고 말씀을 딱 드린다라고 했을 때는 이 영상이 게재되는 것은 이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은 영상 30분짜리 찍고 또 30분 동안 편집하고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최소 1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찍었어도 대응하실 때는 이미 주가가 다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2733-8461로 재영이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주신 분들께는 실시간 대응 타점을 보내드리겠다라는 말씀이고요. 자, 오늘 재영솔루텍 영상 촬영을 좀 해봤는데 제가 앞으로도 이 재영솔루텍 관련해서 긴급한 내용의 이슈라든지 타점이 발생할 때마다 여러분들께 빠르게 영상 촬영을 좀 진행해드릴 거다 보니까 영상 종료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마지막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